정부는 1,400여 건의 규제 개선을 완료하는 등 규제 혁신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습니다. 과거에 우리 공단은 제조업만이 들어가게 했습니다. 외국 인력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실에 맞지 않는 규제가 이를 가로막는다면 신속하게 고쳐나가야 합니다.
카페 정도 생겼으면 좋겠어요.
가까운 곳에 있으면 스트레스도 풀 수 있고 그러면 일할 때 능률도 올라가니까 좋죠.
외국인 노동자가 절실하다. 외국인 노동자를 더 받으려고. 근데 사람은 없고.
당장에 기업의 가장 아쉬운 것, 발등의 불, 산업단지 규제라도 해소하면 산업단지에 젊은이들이 좀 들어갈 수 있고 그래도 생산이 늘어날 수 있지 않느냐. 이 대목을 대통령 앞에서 전 국민들한테 보고를 한 것이거든요. 강력한 의지를 갖고 좀 추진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